슈터 그거 마크 픽이에요.
자동차 무조건 삼성, 현대. 삼성, 현대, 그 다음에 이제 동부. 예.
전 차 샀을 때부터 오로지 삼성밖에 안 쓰고 있는데.
예, 괜찮아요, 근데 회사. 어, 오늘은 지원 나간 거라 다른 부서 거. 예.
MC 캠?
무식캠 누구요?
아, 진짜요? 예. 자동차만 하면은, 아, 삼성 화재랑, 그 다음에 현대, 그 다음에 DB. 자동차만. 자동차만. 예. 뭐 생명으로 따지면 그럴 거예요. 근데 삼성이 너무 세서, 예. 다른 것도 다
전 새로운 슈폼입니다.
어디 가야 되지? 여긴가?
저기 센터님?
오,
뭐 이거 풀메시 창이에요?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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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방송으로 다시 봐야지.
예.
뭐야 이거?
내 방송으로 다시 봐야지.
아,
빵캐님, 제가 handler 쪽까지 아예 가버리면 굳이 안 따라와도 돼요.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좋겠다.
거기, 거기 서서 그냥 3점 쏴요.
아, 진짜요?
매우 유명한 선수입니다. 나갔을걸요? 쉬다가 3쿼터에 나왔을 건데 아마?
그럼 댄토니한테 물어봐.
갑돌님 네모라. 어이구. 오, 걸리네.
아, 왜 방송이 안 나와? 슈가.
아, 진짜요?
리바 없네.
<laughs>
아, 저 지금 제 거 방송 보느라고 풀매치 창이네. 2번 아키 모으려고. 팔이 짧아서?
르반이 받아줘요?
네.
제가 왼쪽, 제가 오른쪽 코너 갈게요.
네.
뭔가 왜 이렇게 게이지가 천천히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저 픽해주세요. 준장님 바로 컷.
아, 잠깐.
그래? 게이지가 뭔가 저기 뭐냐 걔네 같은데?
나이스. 아, 좋아.
나이스.
아, 진짜 안 맞아.
네.
옆에, 이거.
코사 있으세요? 그럼 테이크브 좀 차면 나가요. 아직 오버롤이 93이라서.
천천히 저 르반이 받아줘요. 나 오른쪽 코너, 내가 오른쪽 코너, 내가 오른쪽 코너. 아, 형 왼쪽 코너 받아줘. 공간이 너무 안 나와.
저 픽 써주세요. 준장님.
바꾸면 쌤이 없어.
아이고, 아이고, 까비.
없어.
공간 만들어주는 거죠?
없어.
여기 졌어요?
르반이 다시 받아줘.
다시. 오버롤이 높지 않아서 그래.
아, 뭐
멘탈 나간 상태에서.
오버롤 90이야?
제가, 저, <laughs> 땡님한테, 이렇게.
어제? 어제 미분당에 나가셨지.
나한테 사줘. 예.
뭐 저걸 타임아웃 푸시네요?
아우, 진짜.
네모, 네모.
누구요? 5 아운스네? 요!
그리고
야, 이 들어간다고?
와,
아낄 이유가 없네, 그러고.
방금 같은 경우는 키가 막 너무 많이 시켜주고.
나 지금 미분당에서 기동이 수막 득점을 당하고 나 그냥 골밑 버리고 거의.
살짝 느리네, 슈폼이.
지금
이거 커리요.
기동이 수막 썰어. 아, 진짜 먹어?
커리의 러브 러브.
아, 기동님 득점만 묻겠다 뭐 이거 같은데 먹다가.
뭐, 뭐,
아, 기동이 빵 득점 만들겠다 이거 같은데.
오.
아, 그거 저 원래 점프 많이 뛰는 거 싫어해서.
코너에 림포하고 헷갈려버리니까 이분한테 안 되니까 어차피 기본이 골밑 들어가고 패스 폴링이 안 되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코너에서 림포를 하면 당황할 것 같아. 이게 막
야,
아니 이거 풀어하면 할수록 적자가 나는데?
게이득.
12점 차. 따라갈 수 있을 것인가?
적자.
네.
풀어나가려면 싱글해.
엄청 올라왔어 지금.
미분당이요.
풀어나가려면 이제 싱글 해야겠네. 안 보여야겠네.
기동님이 미분당만 만나면 힘을 잘 못 써.
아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제가 모니터라고 있는데 그 예 거실에 있는 TV 조명 킨 걸로 한번 해봤는데 재밌더라. 몰라.
그래서 어디 지금 TV로 하면 인터넷 안 뜨는.
아, 그 온라인 할 때 그런 게 있어요 또? 싱글에서 싱글만 해가지고.
야, 이대로 끝나나?
아, 저도
그게 또 TV마다 다른 거야.
근데 저도
뭐예요, 그건?
TV로는 지금 작년인가 하다가 요번에 모니터로 바꾼 건데.
아,
어우씨,
아무래도 화면이 작을수록 좀
와,
적응 속도가
저건 85번인데?
네.
85면 좋죠?
K 레드가 나와서 일부러 모니터에 따라.
저
오, 리바 안 되네? 오, 패스 안 주네?
어우씨,
내일 말해줘.
어제 제가 그리고 엄청 망설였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러니까 형이 패스든 돌파든 뭐 선택하면 되는데 다 고쳐주셨어요.
어제 엄청 망설였더라고요. 처음에 한 거의 1,000원 넘게 막
체력 없는 거 아니야?
저 보면 다 보여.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내가 뭘 못했는지 다 보여.
맞아.
다른 경기는
4대5도 또
잘한 경기 봐도 내가 못한 게 보여. 리플레이 보면.
3초 걸린다. 안 걸리네.
어? 갑자기 어디 갔어?
내가 봤을 때 나루 형 지금 제일 먼저 거치면 그거 정리해야 돼. 그거 테이프 하는 거 있잖아. 그거 그냥 달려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이거 들어갔으면 저 바로 스타워즈 켰어요.
형 세이빙할 때 내가 주잖아. 가끔 근데 그게 애매할 때 있잖아. 빅 맨은 그때 대신으로 뛰어온단 말이야.
스타워즈.
형 그냥 커버으로 들어가면 돼. 무조건 빅.
나이스. 오.
아,
뭐야 이거?
아 살려고 먼저 돌렸는데 이상한
염님을 못 막는구만. And one.
탁구는 많이 가는 거.
아이솔한다.
마크 바꿔야 되나 이거? 바꿀 거 없어.
오씨.
오!
네.
요씨, 저 패스를 핸들로 안 줬었네. 슈터를 주네, 저걸.
기가 막히게 거기서 돌렸어. 몇 번을 꼬았어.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있잖아요.
그 선생님이 저렇게 1대1로 막아주시면
CFC 12개로.
하하.
들어가겠지?
선생님
잘 떴네.
내가 지금 3번 연타하고 있어.
바로.
나이스. 아, 근데 점프하면서 어디 뛰었는데 백도
나이스.
아, 안 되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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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안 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이거 제가.
인베이드 오픈 파워.
그치?
아, 근데
자기 나이스.
그래도 40%예요.
안 돌아가지고. 그래서 우리
아니, 제가 올발 하면서 느꼈는데 확실히 센터 느낌 강해요, 올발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움직임 많은데 더 게이지
놀라운 건 이거 빨초예요.
올라가고
그 빨주 아니었어요?
빨초인데, <laughs> 빨초인데, 아, 근데 슛 배지가 7개밖에 없어요. 근데 주황색을 많이 찍어서 그래요.
뭐, 그럼, 그거 왜 그랬어요?
아, 제가 포스트까지 치려고 해봤는데 그건 잘못된 선택이었어요. 포스트 무브에다가 능력치를 줬어요, 실제로.
무브 능력치가 높으면은 확실히 스핀이나 드랍할 때 보너스가 있긴 하던데.
아, 근데 쓰레기 같더라고요.
근데 상대가 골밑 수비가 더 낮아야죠. 본인보다.
예, 이게 그렇게 높지도 않고 또 심지어. 그러니까 적당히 한번 올려볼까 해서 좀 줬는데 예, 잘못 생각한 거예요.
못 봤어요. 이따 방송으로 다시 볼게요.
점프력이 아닌데 리바를 갔다는
아예 센터를 저쪽으로 뺐다. 반대로 뺐구나. 빅들을 양쪽 코너로 갖다 놨어.
점프력 하면은 리바 더 개사기겠다.
아니, 손을 너무 늦게 드는데, 근데? 저 정도는 될 줄 알았는데.
어?
이게 무슨 아니야?
어, 들어왔다.
적당한 바운드 패스 아니었습니까?
종욱이 형이 바운드 패스 노이로제가 있거든. <laughs> 종욱이 형한테 바운드 패스하면 잘못하면은, 잘못하면 욕 나와.
왼쪽으로는 신경 쓰지 마세요. 왼쪽 점프맨 모습.
터치 안 돼. 어, 됐다. 아니, 뭐, 이거 미쳤네.
아, 나이스.
아, 형 처음 올라갔어?
나이스. 아, 말씀 프레스 좋아.
건강한 거야, 건강한 거.
시간도 없어요, 어차피.
야, 엄마 진짜 하나도 없어, 지금.
음,
하네.
센터 자리 없잖아요.
그래. 나 롤라도 돼. 나니까 들어가 돼. 반반 맞고.
그리고
아니, 씨. 아니, 뭐 막으러 가도 손을 저렇게 두냐?
그 캐릭터 외곽 수비 없어요?
아, 이거,
앞에
하세요.
하나 없어요. 수비 하나 없어.
저거 막으려면 뭐 찍어야 돼요?
외곽 수비?
아이, 인팀이 자수정인데?
외곽 수비?
네.
외곽 수비? 외곽 수비는 그렇게 안 높아요.
네, 외곽 수비랑 블락?
자, 노장심 체력을 막까지.
블락은 높은데? 그냥 예상하고 들어갔는데, 씨, 손을 안 드니까는.
까비.
어, 괜히 들어왔다.
아까도 조금 돌려가면서 키를 주시는 것 같아요.
지치면 안 돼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아, 여기 센터가 좋아요.
아니, 아내가 비었는데 갑자기 막,
이거 뭐야?
찼을 때 그냥 바깥에 보는 게 좋게.
그 기사님 샤크리?
얘는 뭐해?
아, 축구 비겼다, 씨.
그거예요? 예, 예. 저 외곽에 있을게요. 그리고 저 상대 맥스센이니까 앞에 눈앞에 보이면 일단 키는 안 돼요. 깃발은.
거기도
아니 그거 뭐야? 풀메 샤크리.
이봐, 아,
네. 아, 예, 예.
아, 비겼어요. 0대0으로.
슈창이요, 슈창.
안 돼, 안 돼. 그 샤크리가 엘리밖에 없어.
네.
레바논이요.
레바논.
네네네.
아!
센터 안 돼, 이 새끼들아.
나이스.
어디랑 애들
아, 이거를 더.
뭐야? 풀메 슈창 가지고 왜 픽을 안 세워?
까비.
까비.
픽 세워야지. 픽 세우는 게 훨씬 센데.
근데 왜 저건 레바논인데
왼쪽으로는 못 오죠?
어, 그리고 3점. <laughs>
저기 왜,
저거를 옛날에 아버님이
난 그냥 가시 쏘죠?
아, 그냥 바로
바로 근데 이거
어,
응? 어이?
아니 근데 슬플들 하는 거 보면 자수정이랑 골드랑 그렇게 뭐 큰 차이 없을 것 같고.
좋아요.
나와.
아, 그래?
반대쪽으로
여기 센터 어디 갔쥬?
네,
어딘가 빈 거 막고 있어요.
어, 빨초? 와, 맥스 빨초시네.
아이.
아, 까비.
안 들어갈 거야.
뜯겼어요.
나만 빼고 다 들어간 느낌.
빌 때 줬는데.
그쵸? 9초.
너 어디 가야 되니?
3초.
야, 저게 막혔네.
나이스. 아, 얘는 안 간다.
앞에.
어, 나왔지.
저러다 이제 간다.
좋아, 좋아.
저기 너무 저쪽으로 있다.
뭐 하죠?
10초.
어제 또 걔들 저것만 하더라고.
뭐하지, 근데?
아, 이거 안 되는데. 괜찮아, 저거 네.
어,
이건 되네.
보였다.
그래서 천천히 하고 빡세게.
저게 참깨님 것도 그것도 없죠.
림 잡고 안 움직이는 게 좋아.
골밑수비랑 블락.
가까이
네, 그거 없어서 그래.
더블보다 더.
리바 올려서 그래.
나이스. 나이스 리.
한번 가면 돌아가질 않는다.
아!
반차.
저거
리리리가
이게
배지가 줄긴 하는데,
아, 서로 진짜 세상에
네, 그게 배지 두 개 차이 나요, 거의. 수비 배지가. 리바로 올리면.
가비.
뭐야, 이거, 씨.
자신감 있게 쏘리.
코너 빼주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때리는.
어, 뭐야. <laughs> 3점?
벨리를 기다렸으나 돌아오시지 않았다.
야, 이거 뒤에서 이걸 못 잡아내냐.
아, 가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맡아, 하나씩 맡아. 안에 거 맡아, 안에 거 맡아.
어,
까비, 까비.
그 손이 좀 느려요, 손이.
저커.
빅들 다 그런 것 같아요.
나이스.
롤.
다 헤매는 것 같아요.
까비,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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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요?
확실히요.
그거 2S 필름에 팔 짧은 거 아니에요, 좀?
아,
나이스.
타이밍 완벽했는데.
야, 미친.
<laughs> 외곽 수비 없어요? <laughs>
아, 진짜 저 이건 좀 심하지 않아요?
아, 너무 빨리 됐다.
센터보다 내가 앞서. 안 돼! 밀어!
어, 잠깐만.
센터 3점 잘 못 쏘는 거 아니었어요? 사사인데?
사산데? <laughs>
저 왜 저러지, 진짜로?
나이스. 어우, 무슨 켐바 워커야. 뭐야. 헤집어 당기는데.
아, 여기 거리 들어갈 것 같은데, 이 거리도.
와우.
씨발, 왜 케이지가 이렇게 안 맞지?
어? 어, 예.
근데 저다.
밸런스가 좋아요. 슈터랑 handler 아니면. 네, 센터건 파포건 밸런스가 짱인 것 같은데, 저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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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야, 뭐야.
Nice! Nice, nice.
4초.
좋아요.
네.
그렇지. 와우. 빡써.
야,
조금 내가. 1번 이상한 패스 많이 하거든요, 이거.
응.
까비.
지금 슈터한테 패스를 하세요. 슈터.
일부러 저러는 거 같은데?
3초.
어?
아, 신기하네.
야,
또 들어가네.
침착하게, 침착하게. Nice.
그렇다.
Nice.
7초? 7초? 멀리 줄 수 있어요, 멀리 줄 수 있어요.
그니까요. 이건 막을 생각도 안 했는데.
와, 이게?
졸로 안 가네?
천천히.
어,
<laughs>
Nice.
아우, 개뜨게 나갔냐.
뭐야, 이거?
멋없다.
야, 잡아!
멋없다. 없어 보인다.
앞에 거 잡아요. 앞에 거 잡아. 앞에 거 잡아.
야, 잘 쏘긴 하네.
잘 쏘는데?
<laughs> 잘 쏘는데.
5에 5인데? 6에 5인데?
15초?
근데 코너라 좀 그래.
8초.
됐다.
나이스.
아, 씨발, 대가리를.
까비.
죄송한데 뭐, 틀리가.
아, 근데 이거 요즘 못해요.
저 근데 굳이 페이크 안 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지금.
포고 스틱 때문에.
그니까.
아니, 방금 건 그냥 들어간 건데 일부러 한 거고.
좋아요, 지금 다들. 수비만 잘해봅시다.
나왔다, 나왔다.
예, 일부러.
나이스.
오잉?
자, 슈터 줘. 그렇지.
저기,
<laughs>
나이스. 아,
그거 그냥 드리블 치지 말고 바로 주면 되는데 답답하네 정말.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저거 일부러 그러는 건가, 저건 진짜로? 저게 더 궁금한데. 어, 뭐야. 어디 갔어?
네.
안녕하세요. 못 잡았다.
아, 까비.
나이스.
아, 아깝다.
이거 아니에요? 아, 이게 다리가 필요해.
아, 슈폼을 그냥 알렌 써야 되나? 튀는 거 싫은데.
H자로 돌아가.
와,
아니, 그거 그냥 코너로 써도 좋아요. 알렌 저는. 잘 맞던데 그린 잘 떠요.
와, 나이스. 맞죠.
외곽 잡아줘. 까비, 까비. <clears throat>
앞에서 기술자가 받아줘. 멀리도 돼요.
정성 들여.
그럼 게이지를 끄세요. <laughs>
좋다. 아, <laughs> 좋았다.
아니, 빨파보다 능력치는 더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뭐지? 오버롤 빨이 있나 이것도 진짜? 능력치랑 상관없이?
이게 앞에서 압박받으면 패스 이거 잘 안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프레스 멈춰갖고.
그치?
아, 이거 뭐해? 오케이.
아무 말도 안 했으면 의도한 줄 알았을 건데.
아이콘 스트레스 써가지고 이렇게 나왔어. X 눌러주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 마무리 줘야 돼.
<laughs>
나이스.
아, 아, 아.
여기.
알든?
왜 이러셔? 왜 이러셔?
어!
아이씨.
어!
강조 안 해도 되죠, 이제 귀찮게.
에휴, 뭐 필요 없어.
어? 아,